안녕하십니까. 글로빛 논문컨설팅 전성욱 대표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논문 작성 원칙, 그리고 학술 논문의 국내, 해외 학술 논문에 대해서, 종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문이라는 게 처음 쓰시는 거고, 그 체계나 논리나 또 구성, 인용표시나 참고문헌, 형식, 또 학술적 글쓰기 원칙에 대해서 잘 모르고 시작하기 때문에 쉬운 작업이 아닙니다. 논문이라고 하면 논설문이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학문적 연구 결과나 문제제기, 의견, 주장 등을 이제 내 주장을 자의적으로 주장해서는 안 될 것이고, 이론적 분석 틀에 맞춰서 객관적이고 논리적인 그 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론적 근거를 제시해서 검증을 하고 주장을 하는 논설문의 일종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이 논문을 분석을 해야 되는 연구 필요성을 도출하기 위해서 왜 이 논문을 분석을 하고 해야 되는지 그 문제 제기를 통해서 논지를 구성하고 주제와 논지를 구성해서 전개하는 것이 상대방에게 논리적으로 전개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일정한 체계와 형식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 학술 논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면에 보시다시피 학술 논문이라는 건 크게 보면 학위 논문과 학술지가 있을 텐데, 학위 논문도 졸업 논문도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학술지라고 하면 아시겠지만 크게 보면 국내 학술지와 해외 학술지로 나뉠 수 있는데, 국내 학술지는 한국연구재단에서 인정해주는 등재지가 있고 그 밑에 등재 후보지, 기타 학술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등재지를 KCI, Korean Citation Index 해서 등재지라 하고 등재 후보지가 있고 기타 학술지가 있습니다. 보통 국내 대학원에서 박사 논문을 쓰기 전에 요즘에는 학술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최소 등재 후보지, 일반적으로 학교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등재 후보지 이상을 통과시켜 오기를 원할 겁니다. 그러나 이제 등재 후보지도 좋지만 등재지에 주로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국제학술지는 SCI, Science Citation Index, 그리고 SSCI. SCI는 자연과학이나 공학이 해당이 되겠고, 주로 Social Science Citation Index 해서 SSCI는 사회과학 쪽이고, SCI Expanded가 이제 SCI 2급이라고 해서 SCI와 거의 비슷하게 취급을 해줍니다. 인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인문학에는 ANHCI라고 칭하고, 그 다음에 SCI나 SCI Expanded, ANHCI 밑에 스코퍼스라는 학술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코퍼스도 SCI나 SSCI도 이제 굉장히 많은 저널들이 많이 있는데, 분야별로 우리 전공에 맞는 저널에 SCI라는 건 전공에 맞는 저널에 무조건 내는 게 아니라 그 받아주는 테마를 잘 검색을 해서 적합한 학술지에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학위 논문은 뭐 학사 논문, 석사 논문, 박사 논문 이렇게 나뉠 수 있습니다.